안녕하세요, 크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크로산의 오벨리스크에서 나오는 피그와트 앵벌 영상이에요. 가는 길은 크로산의 분노의 협곡으로 가면 되는데 버그네요. 가끔 이런 버그가 나오더군요. 가는 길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든 보스 앵벌이 끝나고 오벨리스크에서 나오는 보스 몹이 주는 템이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이전 영상에 트랙마스트 동굴의 리시아 때 알게 됐죠. 앵벌 영상이 끝나면 무엇을 올릴지 모르겠네요. 세팅 영상을 만들려고 하는데 캐릭터 키우는 것도 힘들고 지금까지 나온 템으로 해보고 있는데 기대보다 성능이 안 좋더군요. 아무튼 리시아 때도 그렇고 오벨리스크는 진짜 템 잘 안 나오더군요. 총 앵벌 시간이 네 시간이고 템은 스물두 개입니다. 예전 영상에서 댓글로 세 시간 동안 전설템을 거의 못 드셨다는 분이 계셔서 다음 앵벌 영상부터는 전리품 행운을 올려가며 앵벌 영상을 하나씩 만들 예정이에요. 이전 말의 자식 잡는 영상에서 잠시 보여드렸지만 전리품 행운은 혼돈 오 렙 적용하고 만 삼백육십오예요. 현재 제가 전리품 행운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행운 주사위와 혼돈 렙을 올리는 방법이에요. 힘들지만 행운 주사위를 찾고 그리고 혼돈 렙도 올려서 다음 오벨리스크 앵벌 영상을 올릴게요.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은 전리품 행운을 확인해보고 올려서 해보시길 바랄게요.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죠. 총 스물두 개 중 갑옷 다섯 개, 근접무기 네 개, 무기 한 개, 와드 세 개, 주문 아홉 개가 나왔네요. 먼저 무기입니다. 크로스블레이드 하나 나왔네요. 이전에 혼돈 장비로 나온 적이 있어서 이거는 그냥 팔아야겠네요. 다음은 와드입니다. 세 개가 나왔는데 영혼눈, 장인눈, 고대의 신이 나왔네요. 고대의 신은 마부도 맘에 들고 혼돈템에 다 맘에 드는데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물리 데미지 저항력이 좀 걸리네요. 이 템은 좀 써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맘에 드는 템 하나는 나오긴 했네요.
다음은 근접무기입니다. 총 네 개 중에 세 개가 고블린 곡괭이가 나왔어요. 뭐 몹이 고블린이라 이 템이 잘 주는 템 같기는 한데 잘 주는 것 치고는 너무 많이 안 나왔네요. 고블린 곡괭이는 근접캐가 쓰면 좋을 것 같네요. 뭐 곡괭이는 앵벌하면서 많이 봐서 이거 더들어 오는 앵벌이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다음은 갑옷입니다. 총 다섯 개가 나왔네요. 전부 클래스와 아래 옵션이 뭔가 좀 안 맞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예를 들어 합금 갑옷을 보면 묘태사도인데 근접 데미지가 좀 아쉽네요. 총기 데미지면 아주 대박일 것 같은데. 암튼 갑옷이 원하는 템 구하기가 가장 힘드네요. 원하는 스킬도 떠야 되고 원하는 옵션도 떠야 되고 그리고 원하는 종류의 갑옷에. 다음으로 마지막은 주문입니다. 총 아홉 개 중 일곱 개가 통장이네요. 단일 주문 데미지가 높네요. 분노의 통장이는 현재 총탄술사가 바꿔서 쓰고 있어요. 독 데미지를 주면 터지는 갑옷을 입고 있어서 저것으로 바꿔서 한번 써보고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저 주문을 씁니다. 마부도 총탄술사 전용 마부는 오랜만에 보네요. 제가 마부를 돌려보니 전용 클래스 마부 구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마부 돌리다가 전용 클래스 마부 뜨면 우선은 킵해놓고 있어요. 킵해놓고 그 템을 다시 구하러 가요. 현재 템보다 원하는 마부 구하기가 더 힘든 것 같아서요. 네 시간 앵벌이 한 것 치고는 템이 너무 없네요. 괜히 오벨리스크 한다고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지만 다음부터는 전리품 행운을 올려서 할 거니까 좀 괜찮아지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